위치관계. 자, 첫 번째 2차 함수는 위로 볼록입니다. 자, 이렇게 될 거고요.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됐다. 또는 네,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네, 또는 네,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. 자, 이때 x축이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원리를 설명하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이렇게 만났다. 자, 여기가 이렇게 알파고 여기가 이렇게 베타라고 생각하면, 자, 이렇게 또 다른 x축에서 그대로 내려옵니다. 알파일 거고요. 그대로 내려와서 네, 얘네들이 이제 베타가 되는 거고, 네, 요렇게 지나갑니다. 아, 우리가 얘를 fx라고 하고요. 직선을 gx라고 하면, 네, 여기서는 이때 이 함수는 2차 함수에서 1차 함수를 뺀 함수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어쨌든 2차에서 1차를 뺀 이 함수는 네, 2차 함수이겠죠. 그러니까 2차 함수가 x축과 어떤 관계를 갖느냐? 지금처럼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가 될 거예요. 이렇게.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서 이제 접했다. 그럼 우리가 알파라고 하자고요. 그럼 이렇게 x축이 있으면은 그대로 알파가 돼서 이렇게 접하는 거니까 판별식이 0이 될 거고, 자, 요때는 이렇게 따져서 여기가 이제 알파라고 하고, 요 간격, 그죠? 요 간격만큼 여기에서는 요만큼 붕 뜬 그래프, 아, 위쪽이겠죠. 밑에 음수니까. 네, 요렇게 될 거고, 여기서는 판별식이 0보다 작을 거야. 요게 원리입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문제를 푸느냐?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에서 자, 는 2x 플러스 7이라고 할 때, 자, 넘겨주죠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6x 플러스 1, 자, 마이너스 2x 플러스 7. 그러니까 우리가 y는 이랄 때 이 y는 이라고 하는 게 지금 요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4x 플러스 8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여기서 이제 2차 방정식으로 생각을 해서 판별식을 구해보면 이렇게요. 그러니까 4의 제곱, 자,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a, c가 되겠지. 그럼 4, 4, 16이고 플러스 32, 0보다 크다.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고 하는 건 지금 요와 같은 상황이고, 그것은 실제 이런 상황이니까 얘네들의 위치 관계를 구하라. 자, 뭐라고 말합니까? 서로 다른, 그렇죠, 두 점에서 만난다.